안녕하세요. 저는 용산 이촌동에서 부동산 사무실을 하고 있는 믿음공인중개사 대표 김은숙입니다. 이번에 광진구 구의동 동서울터미널 앞에 살기 좋은 아파트가 있어 소개합니다. 소개하는 광진해모로 아파트는 동서울터미널을 소유한 한진중공업이 이천구 년 완공한 오피스텔 포함 두 개 동 백팔 세대, 아파트는 팔십삼 세대로 구성된 고급 중대형 아파트입니다. 해모로 아파트는 강변역에서 도보로 약 오 분, 동서울터미널에서 삼 분 거리에 있고 유명 사립 성동초 오 분, 구남초 칠 분, 광진중 오 분, 광장동 학원가 약 십 분, 광진구청 약 칠 분, 한강변 진출로 오 분, 아차산 등산로 십오 분이며 차량으로 롯데백화점 건대점 약 십 분, 롯데마트, 테크노마트 전자상가와 극장 약 오 분, 건대병원과 아산병원이 약 십 분 거리에 있어 생활 인프라는 부족함이 없습니다. 해모로 아파트는 한진중공업이 최고급 자재로 건축하여 외관이 수려하고 단지 내 동산에는 소나무를 식재하여 조경에 신경을 썼고 세대는 대부분 중대형 평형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주상복합이라도 상가는 일 층 전면부에만 배치하여 아파트의 주거 공간과 완전히 분리하였습니다. 특히 전용률은 일반 아파트나 다른 주상복합 아파트는 보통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이지만 소개하는 해모로 아파트는 공급면적 사십팔 점 삼 평형의 전용면적 사십일 평으로 이보다 높은 팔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훨씬 넓은 것이 장점입니다. 해모로 아파트는 생활에 필요한 모든 인프라 시설이 인접해 있어 살기에 편리하며 다른 아파트는 주차가 전쟁인데 우리 아파트는 지하 삼 층까지가 주차장이라서 입주민 누구나 무제한 주차할 수 있어 한번 입주하면 나가는 사람이 없어 매매 거래가 별로 없는 아파트입니다. 대부분의 주민은 초기 분양받은 사람들이며 오 층 이상 중고층은 매물이 거의 없는 편입니다. 동서울터미널 재개발 예정지로서 한강벨트에 위치하여 한강 조망이 뛰어난 최요지에 있는 아파트지만 매매 거래가 별로 없어 외부인들은 우리 아파트를 잘 모르고 있는 실정입니다. 광진구는 마용성의 뒤를 잇는 주자로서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사업은 지하의 여객터미널, 지상의 스타필드 입점을 비롯해 상업, 업무, 문화시설이 들어서고 신세계그룹과 이마트 본사가 입점하는 등 광진구 전체의 위상을 드높일 랜드마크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아파트는 동서울터미널 재건축 부지에서 불과 이십에서 삼십 미터 거리에 있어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사업의 최대 수혜자가 될 것입니다. 장래 우리 아파트가 재건축될 경우 현재 십사 층이 아닌 사십 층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최근 신축으로 비교 대상은 아니지만 광진구 워커힐 앞에 한강 호텔 부지에 들어선 포제스 한강 백이십팔 세대는 이천이십사 년 분양 당시 전용 팔십사 평방미터의 분양가가 사십사억 원, 이백사십사 평방미터의 최고가 백육십억 원의 충격적 가격으로 미친 분양가라고 했던 것이 이제는 적정가가 되었듯이 현재의 우리 아파트도 몇 년 후 현재 가격이 동서울터미널 현대화 사업이 완공되면 그때가 기회였다고 회고할 수 있는 시점이 될 것입니다. 제가 소개하는 아파트는 중간층인 칠 층으로 공급 면적 사십팔 점 삼 평형이며 전용 사십일 평입니다. 앞뒤가 탁 트여 답답함이 전혀 없고 맞바람 치는 아파트이며 시원스럽게 한강을 조망할 수 있습니다. 입구의 전실과 현관이 넓어 불편함이 없습니다. 방 네 개에 화장실 두 개로 어느 방에서나 한강 조망이 됩니다. 주방은 터서 더 넓게 사용할 수 있으며 안방 옆에 붙어있는 방도 더 늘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너무나 많습니다. 안방 화장실 옆에 붙은 창고와 현관에 있는 창고는 어떤 물건이든 다 보관할 수 있습니다. 뒤쪽 베란다에는 세탁기 외에도 물건을 둘 수 있고요. 한강 조망은 더할 나위 없으며 집을 넓게 사용하기를 원하는 분들은 반드시 마음에 드실 것입니다. 미래가치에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